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집값 대책때마다 어김없이 우상향, 정부 특단 대책이 더 벌써 무섭다, 이런 소식입니다. 부동산 헛발질 이전 제발 그만, 그러나 어, 겁나고 있다, 이런 소식이고요. 정부의 부동산 대책의 발표 가운데 에, 뭐 이렇게 어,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서울 남부지회 입장문하고 나오는데 에, 뭐, 정부 그냥 비난한 내용이네요. 음, 어쨌든 그냥 그건 그렇고요. 부작용 처리한 대표적인 부동산 정책을 봤더니 임대차법, 전세매물 잔금으로 전세가 급등, 패닉바잉으로 매매가격 동반 상승, 그 다음에 보유세, 양도세 동시 인상, 어, 보유세, 양도세 모두 부담되어 증여 늘었고 집주인 세금 부담 세입자에게 이전시켰고 분양가 상한제, 로또 청약으로 실수요자 무력감 커졌고요. 공시지가가 상승해서 어, 분양가가, 분양가 상한제를 하더라도 가격이 엄청 올라버렸다는 이런 소식입니다. 문정부 부동산 대책 오답노트. 지금까지 시장은 정부에 충분히 주택공급을 지속적으로 요구했었다. 그런데 지난 십팔 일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주택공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단의 대책 언급하자 걱정스럽다는 반응부터 나왔습니다. 시장이 원한 건 재건축 규제 완화 등 상식적인 대책인데 반시장적인 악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실제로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어떤 대책이길래 특단이란 표현까지 쓰는지 공급을 늘리겠다길래 기대를 했는데 황당한 정책이 나올 태세다라는 의견이다. 일가구 일주택법이 나오나? 일가구 금지법을 만드나 등 조롱 섞인 글마저 올라오고 있고요. 부동산 정책이 이처럼 신뢰를 잃은 건 전적으로 정부 책임이다. 패턴은 늘 똑같았습니다. 먼저 사회적 합의가 전제돼야 할 정책들을 논의 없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요. 그런데 집값 상승 등 부작용이 발생하면 투기 세력의 장난, 중개사들이 장난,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고요. 유동성 때문에 전 세계 부동산이 올랐습니다. 핑계를 또 댔고요. 대표적인 사례로 임대차법 강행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전세값을 안정시켰다며 지난해 칠월 삼십일 도입한 임대차법은 큰 혼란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와 여당은 아랑곳하지 않고 입법을 밀어붙였고요. 우려는 현실로 나타났고요. 새로운 임차인을 맞는 집주인들은 사 년치 전세금 인상분을 미리 올리거나 월세로 전환했거나 전세 매물의 자체를 감추고 전세값이 급등했고 경제정책 수장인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마저 임대차법으로 오도 가도 못하는 현상이 벌어졌고요. 케이비부동산 이 부분에 따르면 임대차법 시행 이후 지난 칠월 사억 구천구백만 원이었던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 가격이 십이월 오억 한 팔천만 원으로 어, 한 팔천만 원 올랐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 삼십오 개월간 상승폭이 십오 퍼센트 높은 수치고요. 이뿐만 아니라 치솟는 전세값, 주택 매매값도 밀어붙였고요. 전세값을 구하지 못한 임차인들이 차라리 집을 사자 계획을 바꾸면서 수도권 아파트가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고요. 지난 칠월 구억 오천만 원이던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격이 지난해 십억 오천만 원으로 평균 약 일억 정도 올랐습니다. 어, 서울 중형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도 팔월 십이월까지 오 개월간 팔 점 오육 퍼센트 급등했고요. 어, 부작용만 초래한 또 다른 정책으로는 부동산 보유세와 양도세 동시 인상을 꼽을 수 있습니다. 세금을 올리면 견디지 못하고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 것이라고 그럼 집값이 떨어질 것이라는 계산이었지만 결과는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많은 다주택자가 버티기 혹은 증여를 선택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한국 부동산은 아파트 거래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서울 아파트 증여는 이만 한 삼천육백오십칠 건으로 이천십구 년 일만 이천오백십사 건에 비해 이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따라서 어, 시장에 다주택자 매물인 패닉 바잉에 나선 무주택자들의 고가의 매입에 가격 효과도 없고요. 여당은 국민에게 사과는커녕 증여세를 높여 증여를 막자는 관련 법안을 논의하는 실정입니다. 게다가 다주택자의 보유세 부담을 세입자에게 전가하기 위해 전세보증금을 급격히 올리거나 현금이 들어오는 반전세, 월세, 임대 방식을 바꾸는 사례도 늘고 있고요. 이 밖에 조정대상 지역 남발로 조정대상 지역에 제외된 주변 집값이 한꺼번에 오는 풍선효과를 초래하고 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특단의 대책이 뭔지 불안한 국민이 많다. 최근 공공재개발 후보로 선정된 지역의 상가 소유자들이 정부가 공공재개발을 밀어붙이기에 반대하는 주민들 토지를 수용하는 방법을 쓰는 건 아닌지 걱정된다. 공공재개발을 추진하는 주택 상가 등 소유자가 삼분의 이 이상 동의가 필요하는데 전체 토지 면적 절반 소유자가 동의해야 한다. 하지만 정부가 공공재개발을 성사시키기에 소수 주민 동의만으로 법을 개정을 한 다음에 반대하는 주민의 소유 땅을 헐값에 강제로 수용하는, 몰수하는 이런 방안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은 공산주의 방식이 아닌가 하는 그런 방법은 쓸 수 없다. 뭐 이렇게 국민들끼리 뭐 의견이 분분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분양가 상한제가 되려 분양가를 올렸고 실수요자가 분노와 상처를 입혔다, 이런 내용인데요. 왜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 역설이 나왔나 봤더니 공시지가를 강제로 인상을 많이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그 토지 가격 원가가 포함되어야 되는데, 어, 서울 같은 경우는 그 토지 가격이 분양가의 칠십 퍼센트예요. 그러다 보니 에, 지금, 음, 가장 지금 핫한, 어, 서초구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천만 원 초반대로 뭐 이렇게 초반 중반 이제 이렇게 예상했었는가 봐요. 그런데 한 이제 오천, 한 칠백만 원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대국민 사기극이다라고 이렇게 청원글이 올라오고 있다고 그러네요. 청와대 청원글이에요. 그다음에 서울 아파트 네 채 중에 일 채는 외지인이 이십오 퍼센트, 계속 이 비율은 소식에 신문에서 나왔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채만 남기고 다 팔더라도 실거주 이 년 다시 다 채워야 비과세, 또 바뀌는 다주택자 양도세, 보유기간이 이어 실거주도 재산정하겠다. 그러면 전세 매물이 또 줄고 줄어들 요인이 또 생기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급 확대 시그널에도 아파트값 육십구 주째 상승 행정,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집 있으면 무순위, 예전에 뭐 작년 같은 경우 이제 뭐 청약 당첨되는 무순위 했더니 돈 많은 사람들이 다 주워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 많은 사람 주워간다고 또 이제 비난을 하자, 아, 뭐라고 했죠? 예, 그 지역 내에 있는, 에, 무주택자에게 무순위권을 먼저 주겠다고 이렇게 지금 하네요.
로또 아파트 열풍의 청약통장 작년에 백팔십만 개가 개설됐다고 그럽니다. 어, 계속해서 서울은 로또 아파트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목동 정릉 도시재생지역에도 아파트 짓는다. 어, 운용보증 십 년 만에 부활하겠다. 어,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 반년 만에 최고, 패닉바잉 재행되나, 이거는 또 한국경제신문이네요. 어, 부동산은 주간 가격 동안 이번 주 영 점 영구, 삼 주 연속 상승했고요. 강남 부 신축 재건축 모두 올랐고요. 어, 수도권 영 점 삼일 퍼센트 급등, 구 년 내 최고치다. 서울 아파트값 매매가격 변동률을 봤더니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영 점 영삼, 어, 그 다음에 영 점 영사, 영 점 영오 셋째 주, 그 다음에 넷째 주 영 점 영육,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영 점 영육, 어, 또 첫째 주 영 점 영칠, 어, 그 다음에 뭐 셋째 주 영 점 영구, 어, 뭐 급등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어, 빠르게 오르고 있네요. 이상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단의 대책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도리어 불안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단의 대책, 특단의 대책이 나오면 특단으로 가격이 더 올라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